안녕하세요, JUICETORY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 다이소를 지나치지 못하고 <laughs> 세 군데 정도를 들려서 필요한 것만 쏙쏙쏙 사왔는데요. 한번 뭘 사왔는지 한번 보실게요. 짜잔! 이렇게 많이 사왔습니다. 많이는 아니에요. 아주 소소했어. <laughs> 사실 이 정도면 되게 약소한 편이죠. 자, 하나씩 볼게요. 자, 첫 번째는 가장 바로 무난하게 너무 많이 쓰이는 애들이죠. 요거 이렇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좀 부족해가지고 더 구매를 했습니다. 요새 요거 되게 구하기 힘들다고 하시던데 다행히 제가 갔던 매장에는 요게 있더라고요. 근데 세 군데 매장에는, 세 군데 매장 중에 한 군데 매장에서만 요게 두 개가 있고 한 군데 매장에서는 요것만 있고 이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 군데를 역시 가봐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요거 작은 거 사이즈 두 개랑 요거 다이소 스티커 넣기 정말 좋더라고요. 요거랑 요거는 얇은 실스 스티커 넣는 거 두 개짜리 들어있는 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구매했고요. 안타깝게도 리필지는 구매하고 싶었는데 리필지는 진짜 요새 파는 데 찾기 너무 어렵네요. 리필지는 구매하지 못했습니다. 자, 다음은 요거 골드 클립인데요. 요거 빈티지 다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노트 옆에 끼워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어떻게 쓰냐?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는 bullet journal 사용하고 있었던 건데 다 쓰질 못해가지고 <laughs> 예를 들어서 요렇게 이 면을 쓰고 싶다 그러면 예쁘다. 뜯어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요렇게 찝은 다음에 요렇게 아주 요렇게 갬성적인 느낌을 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러 초록 색깔도 있고 민트색 있고 여러 색깔 있던데 저는 요게 좀 제일 깔끔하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잔! <laughs> 다음은 빠질 수 없는 거죠. 색종인데 요것도 제가 처음 매장에 갔었을 때 첫 구매할 때 있었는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샀었어요. 근데 이 도트도 좀 사용하기 유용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 다꾸할 때 밑바탕용으로 진짜 쓰기 좋더라고요. 요렇게 요것도 100장이에요. 100장이고 5개 디자인 20장씩 들어있어서 100장이고 1,500원입니다. 양면은 아니고 단면이네요. 이렇게 도트 핑크 그려진 거 핑크 도트 있고요.
초록색 너무 예쁘다. 이거 색깔 빈티지한 느낌 약간 드는데 이런 느낌 있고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 파랑색, 노란색 도트도 너무 예쁘죠? 우와. 그리고 핑크색, 파랑색, 그리고 이렇게 보라색까지 이렇게 총 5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거 도트는 조금 재고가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요거는 조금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자잔, 마스킹 테이프예요. 요새 <laughs> 웬만한 마스킹 테이프 다이소건 구매를 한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씩 구매한 게 있는데 영상이 안 올린 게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귀여워서 같이 한번 열어보고 싶어서, 이거 슈퍼마켓 시리즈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약간 음식점 느낌인 것 같아요. 오, 너무 귀엽다. 이렇게 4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제가 또 스크랩 해볼게요. 귀여워. 햄버거. 이거 보니까 갑자기 햄버거 먹고 싶네요. 엄마. 너무 귀여운데 햄버거 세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만족스럽네요. 얘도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보고 산 거거든요. 이것도 피자랑 뭐 그런 거 같아. 근데 약간 되게 키치한 느낌 좀 드는 것 같아요. 색감 어떡해? 우와, 세상에. 약간 이거 두꺼워서 더 매력 있는 것 같아. 완전 돗자리에 뭔가 음식 이렇게 펼쳐놓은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예쁘네요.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는 뭔가 햄버거 간판? 그런 느낌이에요. 홈스타일 햄버거. 약간 요렇게 하늘색, 하얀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 <laughs> 앞이 좀 잘렸는데 Try our hamburger라는 거네요. 요렇게 느낌 있고, 요거는 햄버거 안에 들어있는 부자재 같은 식재료들이 그려진 것 같아요. 다이소는 끊임없이 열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귀여워. 와, 이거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생각보다. <laughs> 야, 아이고, 잘라버렸네. 이 느낌 너무 귀엽다. 머스타드 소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우와. <laughs> 이거 마테 너무 추천드려요. 너무 귀엽네요. 이거 진짜 외식하거나 약간 그런 다꾸 할 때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너무 이쁩니다. 마음에 드네요. 짜잔! 다음은 노트 2가지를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미 노트가 많은 편인데 왜 또 구매를 했냐.
모르겠어요. 자꾸 구매를 하게 되네요. <laughs> 다른 다꾸 유튜버분들을 보니까 캐릭터도 너무 귀여운데 저는 지금 막 구매하고 있는 게 캐릭터나 뭐 감성 약간 그런 거 다 섞어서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빈티지한 거 하시는 다꾸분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다꾸를 하고 싶은데 이게 제격인 것 같아요. 이 노랑 색깔에 이렇게 세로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이렇게 가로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아무것도 없는 백지예요. 이번에 그 봄봄 라인으로 나온 거거든요. 봄봄 라인으로 나온 건데 이거 핑크색이랑 노란색 두 개 있었는데 노란색이 너무 쨍하고 예뻐서 노란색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런 느낌의 여기다 약간 요 클립 해가지고 요렇게 요 감성 내가 하고 싶었던 <laughs> 그림이 바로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노트에는 감성 다꾸나 빈티지 다꾸를 좀 용으로 하고 싶어서 조그맣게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주 딱딱해요. 이거는 정말 학생분들한테 너무 강추해드리고 싶은 것 같아요. 그리드 노트인데 이렇게 모눈이 그려진 그리드 노트거든요. 근데 이 표지가 소리 들리죠? 너무 딱딱하고 너무 심플하고 예쁘지 않아요? 이거는 그리고 이 링도 너무 튼튼해요. 그래서 고리도 되게 큰 편이고 쉽게 쉽게 잘 넘겨지기도 하고 종이 재질이 무엇보다 아주 두툼해요. 그러니까 마냥 A4 용지처럼 얇은 종이가 아니라서 이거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꾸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노트 필기 뭐 스크랩용으로도 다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 저는 이걸 한번 스크랩 다꾸용으로 써보면 어떨까 해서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좀 두껍게 하면 얘네들은 약간 벌어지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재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새로운 다꾸 기대해주세요. 짜잔! 그리고 스티커는 <laughs> 진짜 구매를 안 하고요. 요 두 개. 이건 견출지예요. <laughs> 견출지를 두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이건 기존에 제가 요 연두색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 색깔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거 생각보다 근데 요 다꾸 할 때 쓰니까 너무 유용하게 써지더라고요. 글씨 너무 귀엽고 심플해가지고 그래서 요것도 추가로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른 데 가도 연두 색깔은 많이 돌아다니는데 이 핑크 색깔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매장에 하나 남았는 거 제가 맨 뒤에 걸려있던 거 이렇게 몰래 찾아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견출지인데 요거 스크랩 다꾸 할 때 되게 많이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약간 요런 느낌과 이런 느낌이 좀 느낌 다르잖아요. 요거는 약간 감성 다꾸나 빈티지 다꾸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요건 스크랩 다꾸용으로 아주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짜잔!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 제가 이거 보기만 하고 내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 해서 구매를 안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빈티지나 감성 다꾸도 해봐야겠다고 마음 먹은 순간 이 친구들을 안 데려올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는 사실 저도 안 써봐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주 풀 세트로 이 시트는 걸려져 있던 것 중에서 아주 하나씩 남은 거 이렇게 몰래 몰래 다 <laughs> 네 종류 있어서 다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좀 큰 다이소 가면은 이거 더 종류가 더 많더라고요. 만약에 이거 해서 괜찮으면은 더 추가로 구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같이 써줄 스탬프 패드 구매했고요. 까만색이 없고 파란색밖에 없어서 한번, 근데 파란색도 약간 감성 있잖아요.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해봤습니다. 요거 어떻게 쓰는지 한번 같이 써볼게요. 우선 이 작은 용이 있고 아크릴 패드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트는 이 패드가 없으면 사용하기가 불가해요. 다른 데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은 최대한 여기에 붙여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작은 거 있어서 작은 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주 가벼운 그냥 아크릴 플라스틱이고요. 그래서 요거랑 아주 귀엽게 잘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게 써볼까? 뭔가 이런 감성적인 느낌 한번 해볼까요? 감성적인 느낌을 갖고 싶었으니까. 여기 꼭 써있거든요. 이렇게 아크릴 블록과 함께 사용하라고. 어떻게 쓰일지 저도 궁금해요. 아주 이렇게, 어메, 실리콘처럼 이렇게 아주 찰랑찰랑 붙어있네요. 약간 딱딱한 실리콘 느낌이에요. 우선 이 패드를 먼저 꺼내서 준비해 볼게요. 잘 번지지 않고 깨끗하게 찍힌다는데 과연 <laughs> 그렇게 찍힐지. 우와! 이렇게 패드를 꺼내놓고 마음에 드는 걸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꽃 모양이 이쁠 것 같으니까 꽃 모양을 이렇게 정말 나올지 궁금하거든요. 한번 떼볼게요. 아주 아주 딱 발로 달라붙어 있어. 오, 찢어진 줄 알았어요. 엄청 딱 달라붙어 있어요. 근데 뭔가 힘주면 찢어질 것 같기도 하는 그런 느낌? 이렇게 그냥 착 붙이기만 하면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딱 붙여집니다. 뗄 때도 잘 띄어져요, 얘는. 이런 느낌이고, 이거를 이렇게 끝을 잡고 이렇게 한번 찍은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하면, 어머! 어메! 뭐야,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세상에. 엄마, 너무 마음에 든다. 어머, 어머, 어머. 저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세상에 세상에 너무 잘 샀네. 우선 한번 사용한 거는 물티슈나 티슈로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닦아줘야지 보관할 때 용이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어머, 너무, 너무 예쁜데? 우선 하고 또 다른 것도 해볼게요. 약간 글씨도 해보고 싶은데 여기서 떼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아이고, 글씨를 떼고 한 번 떼면 되게 잘 떼지나 봐요. 글씨는 뭔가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사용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딱 사이즈가 여기야. 이렇게 세로에 한번 붙여봤고요. 자, 글씨가 요렇게니까 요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한번 살짝 찍고 거꾸로 찍었구나. <laughs> 잠깐, 이렇게 찍어야 되네요. 다시 찍어볼게요. 오! 뭐야 이거? 살짝 제가 힘줘서 찍었는데 좀 약하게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하게 한번 찍어볼까? 약하게 하고 약하게. 오! 너무 느낌 있다 이거. 와, 오메. 어쩜 이런 걸 만들었지 다이소는? 근데 이 꽃 모양이 너무 매력있네요. 이런 것도 진짜 이 글씨도 뭔가 이렇게 번짐 자체도 그런 감성적인 느낌 알죠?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쁘네요. 다른 것도 한번 찍어볼까요? 저 꽃이 예쁜 것 같... 약간 이런 느낌도 해볼게요. 이게 잘 되려나? 아이고, 약간 이렇게 이런 모양이거든요. 요 모양이에요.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얘를 착 하고 착 붙여주면은 아주 깔끔하게 붙어요. 생각보다 전 좀 쓰기 어려울 줄 알았는데 너무 편안해요. 이러고 한번 자, 이렇게 살짝 살짝 누른 다음에 얘 보시면은 얘도 이렇게 한번 누를 때마다 잉크가 스며드는 게 보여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잉크가 스며든 것 같을 때 살짝 너무 깊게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gasps> 뭐야, 너무 예뻐. 약간 제가 약했나 보다. 여기 부분 조금 더 진하게 해볼게요.
<gasps> 뭐야, 너무 예뻐. 어떡해. 세상에. 너무 예쁘다 진짜. 그냥 이런 거 스티커로들 많이 사잖아요. 스티커가 필요 없어. 이거 그냥 내가 만들어 쓸 수 있어. 이거 뭐야? 너무 좋은데? 여러분 이거 <laughs> 감성 다꾸나 빈티지 다꾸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너무 추천, 추천, 추천 아이템입니다. 이런 아이템은 키치한 거에도 쓸 수 있고 너무 좋아요. 이런 아이템 너무 귀엽죠. 와, 저 이거 다음 다이소 때 아주 있는 도안 없는 도안 다 싸그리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거 가끔 좀 큰 거 있을 때 여기에 웬만한 이런 사이즈는 다 들어가는데 조금 큰 거? 아니네. 제가 사온 건 웬만하면 이 안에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산 건 웬만하면 이 안에 들어가고, 제가 그 다른 매장 다이소를 갔었을 때 여기에 들어갈 만한 이런 큰 프레임의 치킨 시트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다 나중에 사오면은 이걸로 한번 제가 같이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무튼 너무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것도 제가 한번 색깔별로 하나씩 다 검은색이랑 검은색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잉크 패드도 정말 1,000원인데 이런 감성 느낌 너무 좋네요. 아무튼 저 요렇게 지금 말이 막 헛나오는데 <laughs> 너무 흥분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다이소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